안녕하세요. 저는 조선대학교 미술대학의 명예교수로 있는 노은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그린 디자인에 대한 거를 할 겁니다. 그린 디자인은 어떤 것이고 어떻게 발전되어 왔으며 오늘날 우리는 어떻게 그린 디자인을 실천해야 될 것인지에 대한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코로나십구 이후에 일상의 모든 것들이 변화되었습니다. 우리가 가르치는 것, 또 소비하는 것, 창조하는 것, 이 모든 것들이 순간에 순식간에 많이 변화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을 사는 우리는 이타적인 소비에 대한 생각을 해야 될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지속 가능한 상품의 출현이 필요하고 또 적당한 불편을 받아들이는 시점이 되었습니다. 이건 일종의 소비의 진화, 또 소비자들의 성숙을 의미하기도 하고 소비가 자신의 욕망을 위한 것만이 아니라 환경과 사회의 이해도를 고려한 행동이라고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뉴노멀이라고 하는 대유행 팬데믹 이후에 인간 행동의 변화를 넘어서 이제는 베터 노멀이라고 하는 것, 새로운 것이 최선은 아니고 더 나은 것이 필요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환경을 파괴하지 않는 재료, 또 제작 방법, 오래 사용할 수 있거나 수선이 가능한 상품 등이 이 시대의 새로운 과제로 부상하였습니다. 지구를 살리자는 그러한 주제 아래 오늘날 이십일 세기에 전 세계인들이 발버둥 치고 있지만 천구백육십 년대에 서구사회 또 우리의 사회들은 정치적으로 굉장히 불안했고 베트남 전쟁이나 인권 문제 또 경제 위기와 같은 현상과 더불어서 지구 환경 파괴에 대한 문제가 대두되었습니다. 그 결과 환경오염과 자원 낭비, 기술의 부작용 등을 경계하는 침묵의 봄이라든지 단 하나뿐인 지구 같은 책들이 출판되고 또 지구의 친구들 또는 그린피스 같은 단체들이 생겨났습니다. 그걸 더불어서 천구백칠십 년대 영국의 더 바디샵은 생물 분해가 되는 천연 소재를 사용하는 리필 용기를 등장시켰고 또 포장을 최소화하는 운동들이 일어났지만 이것은 지구를 환경을 배려하는 상품이라는 모토 아래서 각광을 받았지만 그것이 기업가를 살리는 것뿐이지 소비자들에게 큰 도움이 되지는 않았다는 그런 비판을 받기도 하였습니다. 이때부터 그린 소비라고 하는 개념이 등장했습니다. 이러한 운동들이 기후변화 체계의 여러 가지 협약이나 또는 구십칠 년의 교토 의정서, 이천십오 년 파리 협정 등을 채택하고 작년에 우리나라에서 열렸던 서울 녹색미래 정상회담 같은 비포지 같은 것들이 그래서 서울 선언문을 채택함으로써 우리 지구의 미래를 약속하는 그런 여러 가지 시도들이 있고, 또 이러한 시도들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유엔 기후변화협약에서도 이러한 문제들이 적극적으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린 디자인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 그린이라고 하는 요소 자체가 에코 또는 eco-friendly 또는 지속 가능이라고 하는 여러 가지 단어들로 어, 접합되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린 디자인의 정의는 재활용과 재사용이 가능한 자연의 순환 과정에 잘 녹아들 수 있는 환경 친화적인 디자인, 즉 생산 과정에서 공해를 유발하지 않으며 작동 시 소음이나 매연, 과도한 에너지 소모를 일으키지 않고 폐기할 때는 쉽게 썩어 분해될 수 있는 것을 요구하는 디자인을 얘기합니다. 이거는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제품 디자인에서부터 뭐 패션, 공공 디자인 또는 일종의 서비스까지 이러한 다양한 형태로 존재합니다. 그래서 에너지 효율이 높고 건강하고 편안하고 사용하기 유연하며 오랫동안 쓸 수 있도록 설계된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이것은 지속 가능한 디자인과 같은 의미로 사용되기도 해서 지속 가능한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예측이 가능한 미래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으면서 정확히 동일한 재료를 사용하여 정확히 동일한 방식으로 제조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디자인이라고 하는 것은 천구백 년대부터 디자인이라는 개념을 대두됐는데, 디자인을 한다는 것과 물건을 만든다는 개념적인 차이가 이때부터 생겨났고, 그때부터 그린 디자인의 출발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스트리아 출신으로 미국에서 활동했던 비터 파파넥의 천구백칠십일 년 쓴 Design for the Real World, 이 책은 우리나라에서는 인간을 위한 디자인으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이 책에서는 더 좋은 세상을 위한 디자인을 제안하고 있고, 탐욕이 아닌 인간의 필요성에 의해서 정신적인 만족을 주는 인간적인 디자인을 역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터 파파넥은 디자인 과정에서의 재료 선택, 대량 생산의 과정, 제품의 포장, 완성된 제품, 제품의 운송, 쓰레기 문제 등이 생태계에 심각한 영향을 미친다고 주장하면서, 이렇게 생산된 디자인들이 자연의 일부로 생각되어서 환경과 함께 공존하여야만이 친환경적인 사고가 함께 내재된다고 하였습니다. 또 비터 파파넥은 녹색 위기를 통해서 생태적인 관점에서 디자인을 재해석하고 미래를 전망하면서 디자인의 발상 단계에서 디자이너들에게 많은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가 던진 여섯 가지 질문은 디자인이 진정으로 지속 가능한 환경을 위해서 도움을 줄 것인가? 두 번째로는 사회로부터 소외되어 있는 소수 집단의 삶을 좀 더 편안하게 해줄 수 있는가? 세 번째는 디자인이 인간이 가지고 있는 고통을 완화시킬 수 있을 것인가? 네 번째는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에게 어떠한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인가? 다섯 번째는 디자인이 에너지 절약과 재생 가능한 에너지 획득에 도움이 될 것인가? 여섯 번째는 디자인은 대체 불가능한 자원을 절약할 수 있는가라는 여섯 가지 질문을 통해서 생태 환경에 관련된 디자인의 정신성이 내재되어 있다는 결론을 내립니다. 그래서 파파넥은 유네스코의 많은 사람들과 함께 소외된 사람들을 도우려고 하는 많은 디자인을 했었는데, 그 일례로는 천구백육십 년 인도네시아 발리의 화산 폭발이 있었을 때 라디오가 없어서 화산 폭발 소식을 접하지 못했던 원주민들에게 여행객들이 버리고 간 깡통에 일종의 금속 회로를 집어넣어줘서 원가 구 센트짜리 라디오를 만들었고, 외관 디자인은 주민 스스로 술을 넣거나 조개 껍질을 붙이거나 해서 자기들 마음대로 디자인할 수 있도록 그런 기회를 만들어 줬다든지 등 다양한 소외된 사람들을 위한 디자인을 하였고, 이런 것을 통해서 환경보호를 위한 디자인의 방향이 제시되었는데, 디자이너와 제조업자는 친환경적인 제품의 재료를 선정하는 게 가장 중요한 문제고, 그 재료 선정된 재료는 제품의 사이클이 끝난 다음에 쓰레기를 줄일 수 있을 것인가, 또 줄여진 쓰레기는 다른 모양으로 어, 가치를 업사이클 시킬 수 있을 것인가 하는 문제. 세 번째, 재활용이 가능한 디자인인가. 네 번째는 자연 생태계 피해가 최소화되는 재료를 사용하였는가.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제품을 포장하는 과정에서의 생태학적인 측면과 제품의 운반에 다량의 에너지 소모와 공해를 유발하지 않는가 하는 이런 것들이 고려된 디자인을 해야 된다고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서 영국 사람인 화이틀리는 천구백구십삼 년에 사회를 위한 디자인에서 디자이너들이 회사에서 요구하는 이윤만을 추구할 것이 아니라 친환경적이며 지구에 미치는 역할을 최소화한다는 주장을 하면서 빅터 파파넥의 주장과 또 화이틀리의 주장이 오늘날 맛이 동시에 디자인의 비평 영역에서 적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슈를 통해서 자원을 전략하는 디자인은 지구의 온난화 현상, 산업 폐기물, 핵 폐기물, 환경 호르몬 등의 환경 파괴에 저항하는 환경 운동과 비롯해서 그것들을 통한 에너지 전략형 디자인 또는 환경 파괴를 불러오는 소재를 활용한 기존의 디자인을 반대하는 얼터너티브 디자인, 대체 디자인 등이 오늘날 그린 디자인 운동에 많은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이러한 것도 통해서 그린 에너지 디자인의 예를 들 수 있는데, 이 그린 에너지 디자인의 예는 빗물 정원을 들 수 있습니다. 빗물 정원은 천구백구십 년 미국 메릴랜드주에서 시작하였고, 우리나라에서는 서울대학교 한무영 교수가 주축이 된 사단법인 빗물모아 지구사랑 같은 단체에서 빗물 정원을 만들었는데, 이 빗물 정원은 우리나라 가로수길에 많이 적용되어 있어서 각 시마다 그 도로변에 꽃을 심거나 뭐 나무를 심을 때 그러한 체계 빗물 정원의 형태로 물을 가두어 뒀다가 다시 재사용할 수 있게끔 하고, 또 옥상이 있는 데는 옥상에다 물을 받아서 다시 그 생활용수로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디자인되는 것이 그린 디자인입니다. 그린 디자인의 또 다른 예로는 지금은 런던의 시청사로 쓰이고 있진 않지만 유리 달걀이라고 불리우는 어, 런던에 설치된 음, 건물입니다. The Glass Egg라고 하는 이 건물은 건축가 노먼 포스터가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어, 디자인하고 이천이 년에 완공된 구부러진 구체 모양인데요. 이 이천칠 년에 태양광 시스템을 도입해서 냉난방 시설, 공기 정화 이런 것들이 자동으로 어, 순환되도록 하는 음, 시설을 도입한 그린 에너지 빌딩입니다. 그 다음에 이천칠 년에 영국의 디자이너 로스 러브그로브가 디자인한 솔라트리, 태양광으로 가로등을 만드는 그런 제품도 있고요. 또 자전거 거치대를 만들었는데, 이것은 자동차 한 대를 주차할 수 있는 공간에 거치대를 여러 대 만들면서 자전거를 많이 타는 그런 운동, 에너지 절약 운동의 하나의 실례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아프리카의 케냐나 남아공 등의 전기 공급이 원활하지 않는 곳에 축구공에 아이들이 십오 분간 축구를 하고 놀면 그 공이 밤에는 등불이 되어서 세 시간 동안 불을 밝힐 수 있는 그런 시스템 같은 것들이 개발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런 그린 디자인에 대한 추구는 다양하게 되어서 이 그린 디자인을 위한 여러 가지 전시회 또는 공모전이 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 년부터 시작된 이 어, 디자인 Green Design Award라고 하는 공모전이 있는데요. 이천십 년 이탈리아에서 시작되어서 오늘날까지 많은 디자인들이 제시되어 있고요. 여기에서 전시하는 디자인의 범주는 삼십이 개 블록으로 나누어서 아주 다양한 디자인들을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오십 년 시카고에 설립된 굿 디자인은 오늘날 그곳에서도 Green Good Design이라고 하는 공모전을 열어서 수많은 제품들의 디자인들이 쏟아지고 있어서 이천이십이 년에도 탁월한 개인, 회사, 조직, 정부를 국제적으로 인정해줘서 이것을 비즈니스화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린 마케팅이 아니라 보다 더 친환경적인 것을 추구하는 것. 즉 진정성이 결여된 그린, 외모만 바꾼 그린, 말로만 외친 그린이 아닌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하고 실천하는 것이 진정한 그린 디자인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그린 디자인 척 하는 것을 우리가 그린 워싱이라고 하는데, 그러한 제품들을 우리가 잘 가려내고 선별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겠고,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여섯 개의 R이라고 하는 그런 주제를 가지고 얘기할 수 있는데, 재활용, 리사이클링, 그다음에 재사용, reuse, 그다음에 수리해서 쓰는 리페어, 그다음에 쓰레기를 한 번쯤 해를 끼치지 않는 제품을 사지 않기로 하는 쓰레기에 대한 문제, rubbish, 그 다음에 어떤 것을 사기 전에 한 번쯤 더 생각해 보는 거, rethink, 그 다음에 우리가 사용하는 유한 재료의 양을 줄이는 reduce 같은 여섯 개의 R에 대한 것이 우리들이 실천해야 될 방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언가를 사기 전에, 물건을 구매하기 전에 미리 최대한 쓰레기를 줄일 수 있는 소비를 하는 것을 우리가 사전 recycle이라는 용어로 사용하는데, 이걸 합성어를 얘기하냐면 pre-cycling, 먼저 사기 전에, 먼저 뭔가를 선택해서 먹기 전에, 또 무언가를 새로운 옷을 입기 전에, 또 어떤 물건을 쓰기 전에 미리미리 pre-cycling을 함으로써 이러한 우리 작은 행동들이 지구를 살리는 하나의 실천 방법이 될 것입니다.